이 시간 찬송가 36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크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2절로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로부터 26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마가복음에서만 소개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본문을 읽으시면서 예수님의 병 고치시는 사역이 여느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생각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눈먼 자들을 고치시며 보게 하시는 일들은 늘상 예수님께서 해오시던 사역인데 말이죠. 지금껏 병자들을 고치시는 방법과는 조금 다른 방법을 사용하셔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각장애인을 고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주요 사건은요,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 한 사람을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와 손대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이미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사람들은 또 한 번의 기적을 보고자 하는 마음에 이 시각장애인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심으로 이 시각장애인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데리고 나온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요, 이 시각장애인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도 볼 수 있듯이 말이죠. 병자는 곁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고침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는 할 수가 없음을 알게 되는 대목이죠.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는 중개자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확신하며 강권하여서 주님 앞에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치료해 주시지 않고 이 사람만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치료하시기를 권합니다. 많은 자들이 있는 자리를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보지 못하는 자들의 눈을 뜨게 하는 사건을 보면요, 앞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향해 보여주시기를 요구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 나오는 두 시각장애인이 있죠. 이들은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며 소리를 쳤습니다. 또 마가복음 10장 46절과 누가복음 18장 35절에는 바디매오가 나오는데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적극적으로 소리를 치며 고쳐주시기를 구합니다. 이런 자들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구원을 얻었다라는 말씀을 하며 보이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이런 기존의 시각장애인들과는 사뭇 다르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은 사람들 손에 이끌려 예수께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의지보다는요, 사람들의 의지로 예수께 나오게 된 사람이죠. 이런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이 시각장애인의 성품은 적극적이지 않은 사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이 사람의 성품대로 병을 고치시는 것인지, 여느 앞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말씀으로 한 번에 고치시는 방법을 택하시지 않고 두 번에 걸쳐 앞을 보게 하는 특이한 방법을 통하여 사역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한 번에 고치시지 않고 두 번에 나누어 고치셨을까요? 저자인 마가는요, 왜 이 방법을 택해서 고치셨는지 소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전달하고 싶었던 마가의 마음을 앞뒤 문맥과 또 여러 곳에서 증거하고 있는 말씀들을 종합해 보아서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병자가 있었던 벳새다 지역은요, 제자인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벳새다는 갈릴리 호수 인근 지역으로 예수님께서 주로 사역을 하셨던 곳인데요. 여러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고 5,000명을 먹이시는 이적을 베푸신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이적과 기적을 베풀었는지를 눈으로 보고 익히 들어 알고 있었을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그런 그들을 예수님께서는 꾸짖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1절로부터 22절의 말씀인데요. 화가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 말씀을 미루어 보아서 이 지역의 사람들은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보고 들었지만 무지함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고 쫓는 자들의 상태이기에 이적과 기적을 베푸는지 왜 베푸시는지 알지도 못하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도 못하는 영적 무지함 가운데 있는 자들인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로 오늘의 시각장애인을 예수님께서는 두 단계로 나누어 고치셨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시각장애인을 어떻게 고치시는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요, 침을 뱉으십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안 못 보는 자를 치료하실 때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눈에 붙이고 실로암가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시죠. 또 바디매오를 고치실 때는요, 말씀으로 고치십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의 시각장애인의 치료 행위는 그냥 눈에 침을 뱉기만 하시는 거죠. 아무리 치료 행위지만요, 침뱉음을 당한 자는 모욕감이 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된 것은 유대인의 율례에 따라서 또 죄악 때문에 얻은 질병이라 이 사람은 생각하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침뱉음을 당하는 것조차도 마땅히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비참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자신을 한없이 낮춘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의 간절함을 보는 것이죠. 앞서 언급했던 아주 적극적이었던 맹인들에게 만약 예수님께서 이런 단계를 통하여서 이런 행위를 통하여서 만약에 고치셨다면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욕을 먹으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장면을 생각해 보니요, 마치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사람들에게 침뱉으심을 당하셨던 모욕과 수치를 참으셨던 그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아무 죄도 없으셨던 예수님도 침뱉음의 모욕을 참으셨지 않으셨습니까? 그랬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미션을 이루시게 된 것이죠. 그 사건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었으니 말이죠. 침을 뱉으신 후 무엇이 보이느냐고 예수님께서는 물으십니다. 그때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람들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나무 같은 것들이 보이기도 한다고 대답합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나무 같다라는 것은, 이 표현력은요, 생명력이 없다는 것을 느끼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벳새다에서 많은 이적과 기적을 베푸셨음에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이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는 상태, 알 수 없는 상태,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것을 말해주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심으로 많은 경험들을 가지고 계시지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수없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적을 베푸신 것을 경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자랑으로만 남아있고 그것을 베푸신 주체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알지도 못한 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겉모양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나무같이 생명력이 없이 무늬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상태를 지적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로는요, 눈에 안수해 주십니다. 이 시각 장애인은 그제서야 밝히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영적인 무지함에서 보게 하시는 치료의 행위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곁에서 따랐던 제자들조차도 1차적인 단계에 머물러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부활을 통해서 비로소 두 번째 단계를 통하여 밝히 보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제자들조차도 그랬는데 하물며 저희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렇지만 모든 것을 밝히 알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행위의 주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시고요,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며 판단하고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의 의미를 밝히 알 수 있는 것은, 그 고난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말씀하시고 보이실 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 눈에 안수하여 주시어 우리가 밝히 주님의 나라와 뜻을 볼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 어둠에 머물러서 이적과 기적만 바라보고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행위의 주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바라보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요, 이 맹인의 눈을 고치신 후 마을에 들어가지 말고 집으로 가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위의 말씀들을 미루어 보아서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것만 좇는 자들과 함께 머물지 말라는 것이겠죠. 자신을 직접 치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를 기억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벳새다에서 베푼 수많은 기적을 보았어도 삶에 변화가 없는 자들과 더 이상은 같은 삶을 살지 말라고 예수님께서는 경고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도 베푸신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하셨다면 세상 사람들과의 살아가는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경험을 했지만 또다시 이적과 기적만을 바라면서 사셔도 안 됩니다. 이젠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요, 내 삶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변화된 삶을 말합니다. 나로부터 흘러가게 하는 삶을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모습만 드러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은 먼저 우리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인식하고 보기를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많은 것을 경험하고 체험한 것에만 머물러 안일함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오늘도 이 시간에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보이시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의 터전과 더 나아가서는 이 시대를 향해 품고 기도하는 자리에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는 마을로 돌아가지 않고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우리의 삶 속에 그것을 이루어 가시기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눈먼 자를 완전하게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치심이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주님을 주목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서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수없이 많은 것을 주께 구하며 응답을 구했고 응답을 받았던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영적인 어둠 가운데 머물러 하나님 그 베푸신 기적과 이적에만 취해서 살아왔던 삶이 아닌지 우리가 다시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두워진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주님의 나라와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따라 결단하면서는 저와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동행하여 주셔서 오늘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의 삶이 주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아버지 이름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